이 이야기는 실화, 가장, 주작, 카드라, 픽션, 기타, 짬뽕 이야기임.
사나이티비.
누군가가 나에게 푸대접을 할 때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그건 바로 너님을 싫어하기 때문이에요. 그냥 기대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바라지 마세요. 그럼 딱히 섭섭하거나 실망하지 않아요. 그래도 뭐 대놓고 여러 사람들 앞에서 누구는 챙겨주고 나에게만 푸대접을 하면 솔직히 짜증나요. 민망하기도 하고. 그럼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일단 절대 솔직하게 말하지 마세요. 나의 진심을 보여주지 마세요. 야, 왜 나는 안 챙겨줘? 섭섭해. 이런 소리 절대 하지 마세요. 왜냐면 절대로 몰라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니까요. 다 알면서 너님을 엿먹이기 위해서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 너님이랑은 안 봐도 되는 사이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럼 나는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나도 안 보는 거예요. 그냥 인연 끊으세요. 만약 내가 인연을 끊었을 때 아쉬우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 친구 모임이 아니면 난 친구도 없고 혼자 있는 게 무지하게 싫다, 외롭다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사람이라면 어쩔 수 없이 그냥 내가 좀 더 맞춰주고 이해해주고 섭섭해하면서 지내야죠. 뭐 그러려니 하면서 지내는 그 방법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본인이 좋은 사람이라면 어떤 모임에 집착하지 않더라도 좋은 사람들, 좋은 모임은 반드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 집착하지 마세요. 두 번째, 나도 선을 긋고 영혼 없이 지내는 거예요. 나에게만 선물을 주지 않는다면 나도 똑같이 걔만 빼고 다른 친구에게만 선물을 주면 돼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처럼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한테만 잘해주고 나도 신경을 끄는 거예요. 똑같이 하는 겁니다. 욕하면 나도 똑같이 욕하고 섭섭하게 하면 똑같이 섭섭하게 하고. 에휴, 근데 생각만 해도 피곤하다. 그럼 걔도 너님에게 지지 않으려고 다른 친구들에게 더 잘해주고 더 밥도 잘 사주고 커피도 사주고 그러겠죠. 물론 너님만 빼고요. 그럼 또 너님도 지지 않으려고 똑같이 걔만 빼고 다른 친구들에게 선물 공세 같은 거를 하겠죠. 또 밥도 사고 술도 사고. 뭐 물론 그 모임에서 제3자들은 이 둘의 싸움을 더 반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 둘이 사이가 안 좋으면 안 좋을수록 자기네들한테 돌아오는 이득이 많으니까. 마치 남북관계가 안 좋으면 안 좋을수록 주변 국가들이 반기는 것처럼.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고요? 저는 저에게 푸대접 차별 대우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냥 저도 그 친구에게 그냥 영혼 없이 대해요. 생일이면 그냥 마주치고 그래 축하해 하고 말아요. 보면 보는 거고 말면 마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거기 말려서 내가 쩔쩔매고 눈치 보고 피곤하게 살게 돼요. 내가 뭘 잘못했을까? 난 잘해준 것 같은데 쟤는 뭐 때문에 화가 난 걸까?
그러다 가끔 걔가 기분 좋을 때 먹다 남은 케이크 한 조각을 줬는데 바보처럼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케이크를 입안에 넣는 순간 한심해지는 거죠. 하지만 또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고 같이 만나는 모임에서 두루두루 잘 지내는 사람이죠. 근데 이상하게 나만 유독 싫어해. 내가 딱히 잘못한 것도 없는데 말이죠. 난 그 모임에 끼고 싶고 나머지 사람들은 다 마음에 들고 그런 상황. 그래서 그 친구랑 풀려고 노력도 해봤는데 앞에서는 그런 게 없다고 해놓고 대놓고 사람을 앞에서 바보 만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나이가 들면 이 또한 귀찮아서 다 안 보게 되지만 10대, 20대까지만 해도 이런 친구 모임, 우정 모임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면서까지 계속 만나게 돼요. 그럼 걔만 빼고 그 모임에 다른 친구들만 친하게 지내면 되지 않느냐. 근데 그 나머지 친구들이 그 친구만 빼놓고 또 만나기를 원하지 않아요. 왜냐면 본인들에게는 잘해주고 잘 챙겨줬으니까 재밌기도 하고, 그리고 남들 일에 괜히 신경 쓰기 싫으니까 왜 쟤한테만 그러니 라고 다 알면서 물어보거나 그러지 않아요. 중재할 생각조차 없는 거죠. 아니면 괜히 화살표가 나한테 돌아와서 내가 그런 일을 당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쉬지하는 거예요. 암묵적으로 편을 든다고도 볼 수가 있죠. 만약 따로 그 모임에 있던 친구가 연락 와서 만나자고 하면 그 친구가 평소에 마음에 든 친구라면 그 친구랑은 친분을 유지하세요. 그리고 그런 인물들은 모임에서 왕따를 시킬 때 꼭 한 명만 왕따를 시키지 2인 이상에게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그 둘이 편을 먹고 자기를 공격할 수도 있고 제3의 중립을 지키던 사람들까지 자기에게서 등을 돌릴 수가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나를 싫어하던 사람이 나보다 더 싫어하는 사람이 생기면 갑자기 나에게 잘해주는 그런 상황도 발생을 해요. 이걸 잘 캐치해야 돼요. 그리고 이때 나도 어떤 선택을 내려야 해요. 1번 그냥 평소처럼 똑같이 선 긋고 이 친구가 또 다른 친구에게 푸대접을 하는 걸 그냥 보고만 있기. 2번 그냥 이제 같은 편이고 나에게는 나쁘게 대하지 않을 테니 같은 편 먹고 내가 당했듯이 다른 애에 같이 물어뜯기. 3번 푸대접 당한 친구에게 가서 내가 그동안 너처럼 당했다면서 위로해주면서 그 친구랑 편 먹기. 여기서 3번이 살짝 위험한 게 그 두목 친구가 갑자기 다른 친구에게 화를 풀어버리면 그 후폭풍이 나에게 모두 다 돌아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1번 그냥 손절. 걔뿐만 아니라 그 모임 가도 손절. 개인적으로 연락 오면 따로 만남. 2번 그냥 맞춰주면서 지낸다. 참으면서 인내하면서. 3번 다른 친구들을 내 편으로 만들어서 싸워서 승리한다. 물론 질 수도 있겠죠. 전 개인적으로 무조건 1번 선택합니다. 왜냐면 나쁘기보다 그냥 피곤해요. 끝.